무슨
어, 다이와 샀어?
아, 이거 아빠가 사줬어.
아, 진짜?
아, 근데 색깔이 예뻐. 아빠가 사준다니까.
어, 아버지가 낚시 그거 선물도 해주시고 멋있으시다. 나는 상상도.
낚시 왔어요?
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
한 달 꾸준히 해야지. 딱 빼면 안 잡혀.
아유, 추워가지고 고기가 안 나올 것 같아요. <laughs> 고생하세요. <clears throat> 과연 아저씨의 말처럼 안 나올까? 안 나오겠지. 그래도 이제 거의 올해 마지막일 테니까 어떻게든 잡아봐야지. 형이 여기서 하고 저쪽으로 넘어갈 수 있을까? 이쪽으로 뭐 어떻게 넘어간다고 했는데 조금 험하다고 했거든? 일단 여기 한번 해보고 안 되면 길을 한번 찾아보자. 뭘로 하고 있어요? 러버 지그? 방금 왔는데 모르겠어요. 안 나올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물이 너무 근데 여기 고여있다. 와, 라인이 검해졌어. 와, 물 진짜 더럽다. 제대로 먹인다. 아우, 왔는데 너무 쬐만해. 못 먹어. 어? 요 앞에 너무 조그매. 트레일러 웜 형 조그만 거 달아봐. 그거 몇 그램이야? 3.3? 내가 트레일러 웜 줄까? 아, 쩔로 갈까? 여기 라인이 너무, 이것만 회수하고 가자. 으쌰. 완전 finesse하게 쓰고 있어. 웜. 아니, 카이제로는 아니고 웜 자체를 엄청 얇게 지금 바꿨거든. 아, 입질이 근데 털구려. 한 마리라도 나왔으면 좋겠다. 아, 씨. 입질 받았는데 발맛 안 나지? 오케이. 사진 한번 찍고 싶어. 아이씨.